안녕하세요, 1215입니다. 공방에서 2.6 복각 라인업이 공개되었죠. 그래서 오늘은 2.6 복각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2.6 공방을 통해 공개된 복각 라인업의 캐릭터들은 전반부 음월, 후반 아케론과 어벤츄린입니다. 전반부인 음월부터 살펴보죠. 얘는 이제 스킬 포인트를 한 번에 3개씩 써서 폭딜을 넣는 식의 딜러죠. 딜량 자체만 놓고 보면 괜찮은 편인데 문제는 그 정도 딜량을 이제 다들 뽑아낼 수가 있어서 차라리 다른 거 뽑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싶은 캐릭터입니다. 현재 딜러들과 비비려면 이돌과 전광이 조금 필요하고 스파클은 뭐 기본이라서 진입장벽이 꽤나 높습니다. 그러니 본인이 많은 투자를 해줄 것이 아니라면 현 시점에 뽑는 것은 힘든 길이 될 수가 있다 정도가 되겠습니다. 다음은 아케론입니다. 얘는 이제 현재 뽑기에 딱 좋은 딜러죠. 아케론이 없으신 분들은 명전만 하셔도 현역이고 전에 명전 뽑으셨던 분들은 이돌까지도 노려보는 좋은 시점에 복각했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얘도 이제 슬슬 파츠빨이 조금 필요하긴 해서 전광은 늘 필수고 초고의 유무도 적지 않게 작용합니다. 그러니 아케론만 딱 뽑지 말고 추후에 파츠들도 뽑을 각오는 하는 게 좋습니다. 암튼 결론은 현 시점에 뽑는 게 좋은 캐릭터 정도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어벤츄린인데 얘는 그냥 무조건 뽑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체 스펙도 전체 쉴드, 효저, 치피증, 추공으로 사기인 캐릭터이고 추공 파티에도 필요하고 아케론 팟에도 들어가고 아무데나 짬처리로 넣어도 1인분은 하는 아주 좋은 캐릭터입니다. 뽑아서 후회할 일은 없으니 여유되면 무조건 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2.6 복각 라인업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결론은 음월은 뽑기 빡세고 아케론과 어벤은 충분히 뽑을 가치가 있음 정도가 되겠습니다. 다들 원하시는 캐릭터 잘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 지금까지 1215였습니다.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.